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봉사입니다. 자, 오늘은 모든 걸 파괴하는 Teardown이란 병맛 게임에서 스키비디 토일렛 캐릭터들 전부 파괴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맨 처음에 태초의 토일렛 먼저 파괴해보도록 합시다. 바로 앞에 있죠? 오늘은 자동차들로 파괴해보도록 합시다. 다양한 종류의 차들로 파괴시켜버려! 버스로 들이박아! 바로 그냥 얼굴 중앙 버스 뚫고 나와 버리면서 탈출! 텔레포트! 안면부를 파괴시켰습니다. 한쪽 눈알. 이게 태초의 토일렛은 아무런 공격을 안 했었죠? 얘 다음에 공격을 하는 보스 토일렛도 파괴를 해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 일단은 맛배기로 튜토리얼 느낌으로, 자, 좀 더 느린 속도로, 자, 입쪽 파괴! 오! 턱에 박치기 해버리면서 나오고 텔레포트. 이번엔 뭐야? 커스텀한 스쿨버스인가요? 이렇게 각종 차량도 타보는 재미가 있네요. 다양한 차량들로 파괴할 거다. <laughs> 벌써부터 얼굴이 많이 망가졌어. 시작하자마자 몇 분도 안 됐는데 말이야. 돌격! 아, 또 이쪽이야? 오른쪽은, 아니 왼쪽은 다 파괴. 와우. 뒤통수까지 쓸어버려. 탈출? 텔포. 그럼 이어서 이제 스쿨버스는 좀 질리니까 요거 타볼까요? 이거 뭐야, 드릴이야? 이거 동굴 파는 기계 아닙니까? 아이고, 그거다. 동굴 파는 게 아니라 눈 올 때 치우는 거다. 제설 차량인가? 가자! 요걸로 입속에 들어가 보자. 될 것 같은데 입속에? 아, 또 턱이야. 턱 돌아갔네. 탈출. 좀 렉이 걸리더라고요, 이 차량이. 앞에 세모 나서 그런가? 렉이 걸리고 있어 아직까지도. 아까 한번 들어갔다고. 이어서 포크레인까지 있다고? 아니 별의별 차 다 있네? 군용 차량도 있고. 포크레인. 오, 심지어 움직일 수 있어. 쥐 올리고 내리고. 근데 운전이 좀 힘든데 포크레인? 삐삐 소리까지 나고 올리고 내리고 조심조심. 입속에 들이박았! 간다! 우! 그러지! 와우, 변기까지 긁어버렸고요. 바로바로 파괴가 안 되니까 이거 안 되겠다. 제트기 가야겠다. 제트기. 지금 몇 번을 부딪힌 거야? 제트기로 이제 왼쪽 눈알 파괴! 가자고! 오! 제트기, 와! 그동안 파괴 못했던 거 전부 파괴. 아니 제트기 이거 너무 단단한데? 다 쓸고 내려가. 이게 바로 제트기? 단단 파워인가? 확실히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그런지. 그럼 이어서 이번에는 여기 그 석유 차량 같은 게 있거든요? 석유로 폭발 가자. 대신 이건 조종을 잘해야 돼. 잘못하면 여기 있는 자동차들이랑 부딪혀서 폭발할 수 있거든요? 조심조심. 조심조심. 자, 왼쪽 노려본다. 왼쪽. 왼쪽. 아! 폭발 가자! 아, 왼쪽 못 노렸어. 더.
이렇게 폭발을 한다는 거 여러분들. 아, 이 왼쪽 놀이가 힘드네. 이러면은 여기 있는 차 중에 소방차 또 마음에 들거든요? 소방차로 이어서 변기 폭발 가자고! 쭈! 이게 아무래도 속도가 안 되네. 속도가 안 돼. 그러면은 다음에 또 제트기로 마무리 갑시다. 자, 이제 이 태초의 토일렛 전부 파괴시키고 보스 토일렛 갈 차례라고! 가자! 뭐야. 아무것도 못했어. 이거 뭐야, UFO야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다시 한번 전투기 2회차. 여러분들 좋아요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 왼쪽 눈을 파괴 못하는 게 아쉽다고! 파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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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왼쪽 눈을 어떻게 파괴하라는 거야. 왼쪽 눈 파괴 너무 힘든데? 그러면 여기 군용 차량? 장갑차? 왠지 속도가 잘 붙을 것 같아. 와, 이거지 이거지. 오, 뒤집혔어 뒤집혔어. 하지만 세워지나요? 그렇지. 요런 거 보통 세워지더라고요. 간다. 충분해. 속도 충분해. 충분해. 군용 차량이 이렇게 빨라? 말이 돼? 눈 아래 박아버려 그냥. 전부 파괴다. 뚫고 들어가. 심지어 뚫고 들어가. 군용 차량은 그렇지. 자동차의 파워가 장난 아니거든. 이렇게 해서 태초의 토일렛 얼굴 전부 박살 시켜버렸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이번에는 G맨 토일렛들과 거미 토일렛 그리고 기생충 토일렛까지 전부 이어서 파괴 갑시다. 아직 근데 G맨 토일렛 강화 버전 안 나왔어. 그리고 이번에는 눈에서 레이저빔 이렇게 쏜다고 해요. 나에게 데미지까지 준다고 하는데, 자, 안 써본 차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길어? 뭐야 이거 무슨 카야? 리무진인가? 이렇게 긴 차 이름 뭐였지? 리무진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와, 실제로 이렇게 긴 차가 있어요 현실에. 와우. 가자! 얼굴에다가 들어! 부어! 바로 목 공격. 목에 깊숙이 찔러 버리네요. 계속해서 돌격. 의외로 단단한 것 같은데 차가? 안 부수. 오! 조각났어. 분리돼버리고 텔포. 그럼 이어서 안 써본 차 위주로 갑시다. 요런 차 다 써봤죠? 이건 뭐야? 트럭 같은데? 이거 뒤에 짐 실으면 트랜스포머 차 같기도 하고. 민? 가자고! 민이라고 써있어? 돌기야. 이번에 코다! 바로 코박살. 와, 힘이 너무 센데? 뒤에 변기까지 파괴? 완전 뚫어버렸어. 확실히 트럭 계통이 힘이 세죠? 파워가? 그럼 이어서 요거도 트럭인데 잠깐만. 와, 이거 뭐야? 이거 뭐 땅 파는 기기야 이거?
건설기계 탑시다. 건설기계. 가자. 이거 뭐야? 살벌하게 생겼어. 자, 조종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 여러 번 안 갈 수가 있어. 이번에는 풀 파워로 가면은 오! 얼굴을 더 깊이 뚫어. 변기까지. 와, 얼굴 구멍이 엄청 커졌고요. 기생충 토일렛 저거 얄미운 거 보소. 그럼 이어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차도 한번 써보자. 자, 요거 타고 오른쪽에 가봅시다. 이번에는 검은 색깔 마피아 toilet이니? 잘 안 보여. 아, 속도가 느려서 목에다가 부딪혔고요. 그러면은 전투기 또 갑시다. 전투기는 뭐 질리지가 않지. 오, 레이저 피해. 감히 나 레이저를 쏴? 너의 이마를 부시겠다. 이마 파괴. 오, 전투기 떨어지는 것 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대박이 하나 있는데, 저 왼쪽에 빨간 색깔 toilet은 뭐야? 자, 이게 대박입니다. 이거 이 건물 파괴용 자동차거든요? 철퇴 있잖아, 철퇴. 어떻게 타니? 빙글빙글 돌아버려. 자, 다른 차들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운전 조심히. 자, 빙글빙글 돕니다. 내가 컨트롤 할 수 없어, 도는 거는. 자, 이걸로 어느 정도 피해를 줄지. 자, 우리 차들 공격하면 안 돼. 자, 뒤에서 충분히 거리 벌려주고 돌진! 속도가 되려나? 오! 와우! 바로 목 파괴, 전부 파괴, 빙글빙글 돌면서 얼굴만 남았잖아, 쟤는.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차들. 아, 근데 오른쪽에 있는 차들은 너무 작아. 너무 쪼만해. 쪼만해서 아쉽긴 한데 요거 가자, 요거. 자, 빨간 색깔 머리 공격 갑시다. 자, 오, 아니 지금 얼굴이 박살났는데도 레이저 빔을 쏴? 돌격! 최고 속력. 아니 속도가 안 돼. 속도가 안 되고요. 이쯤에서 다시 한번 이거 유조선 가야겠는데? 자, 기름 탱크, 기름 차량 조종 잘해야 돼. 오, 오, 오. 지금 이거 넘어졌으면은 여기서 폭발했습니다. 자, 마피아 toilet 다시 한번 폭발 가자. 속도가 안 돼서 목에만 공격. 하지만 전부 부서졌죠, 지금 밑에는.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게 클래식인가? 이 버스를 좀 이용을 해야겠어.
그러면은 이렇게 얼굴에다가 박치기를 할 수 있지. 버스는 맨날 써야 되는구나. 마피아 toilet 얼굴 부셨고요. 이 전투기로 기생충 toilet도 가능할 것 같은데? 레이저빔 계속 계속 쏴대네. 중간중간에. 기억날 때 좀. 아니 전투기 뒤에만 남았잖아. 망했어. 아니 방심하면 안 되는구나. 자, 이 전투기가 있었구나 여기. 헬기도 있네? 자, 이 전투기 아까 엄청 단단했죠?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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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변기 파괴. 오, 밑에 보면 다 파괴. 다 파괴. 와. 와, 다 파괴. 변기 싹 다 파괴네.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뒤에 저 기생충이랑 거미들을 못 부신 게 좀 한인데? 이거 뭐야, 배트맨 카야? 아 잠깐만. 변기카도 있고. 배트카 속도 좋아, 속도 좋아. 이 속도면 저 빨간색 변기 칠 수 있을 것 같아. 가자! 배트맨! 아... 이게 안 된다. 여기 높이가 낮아가지고 아무리 속도가 빨라도 안 되네요. 그래서 이 기다란 버스로 데미지를 주는 거구나. 간다. 기다란 버스만이 데미지를 줄 수 있다. 아니, 얼굴을 때릴 수가 없어 쟤는. 그럼 헬기로 간다. 안 되겠다. 가자. 슝? 탑승? 내가 헬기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헬기가 미사일 발사 되나요? 오, 미사일 발사 안 되고 레이저 쏘네? 자, 헬기로 뒤에 있는 거미 toilet 목 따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거미 toilet 목에다가 그냥 들이박을게. 그냥 헬기 이거 날개 들이박아! <laughs> 와우! 와우, 머리 떨어진 것 봐. 헬기가 끝판왕이었네 이거. 근데 헬기가 조종이 좀 어려워요 많이. 한 번에 데미지로 거의 파괴. 와우. 변기까지 다 부셔버려 그냥. 헬기 믹서기야, 믹서기. 자, 기생충 toilet 왔다. 왔어 왔어. 얼굴 갈아버려. 탈모 제거. 모발 모발. 오, 저 뇌 떨어진 거 아니야 뇌? 지금 여기 기생하고 있는 거야 지금? 기생은 안 하고 있네. 밑에 뭐 기생하는 주사위 같은 게 있네요. 자, 얘 목 따버리고 싶었어. 타이탄 스피커맨의 원수! 목 따버려!
와, 목 따버려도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거 봐봐. 내려. 텔포. 아, 저 빨간 색깔 쟤는 좀 못 참겠는데. 저 빨간 색깔? 저 빨간색 토일렛 얼굴 못 부신 게 좀 한이야. 빨간색 토일렛 얼굴까지 안 부시자. 자, 커스텀 스쿨버스. 자, 뒤에서 충분한 거리를 벌리고 가속도를 이용해서 갑시다. 띠, 띠. 가자. 이번에 안 되면 그냥 넘어갈 거야. 그렇지. 와우. 장난 없거든요. 렉 걸리는 거 봐봐. 이거 렉 걸리는 거 봐봐. 오오오, 뒤에 변기 떨어지고 있어. 오. 그럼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변기 6명 전부 또 파괴시켜 버리면서, 그럼 이번엔 업그레이드 G맨 토일렛 바로 파괴 갑니다. 쌍레이저 쏘네. 이어서 그럼 나도 어마무시한 차량을 갖고 오도록 하겠다. 저 뒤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엄청나게 큰 차량. 일단 얘를 갖고 오긴 위해서 앞에 이런 차량들을 먼저 써야 돼. 경찰차 먼저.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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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렌 보소. 슈. 자, 요런 데부터 파괴 가자. 갑옷 파괴. 내려가지고 우리는 저 큰 로망차를 갖고 오기 위해서 앞에서부터 차량 하나씩 사용 갑시다. 오, 요 차 좀 세 보이는데 바퀴가? 갈아버려! 코에다가! 오! 바로 입에 돌격. 하지만 의외로 또 딴딴. <laughs> 뭐야 저거 이빨 파괴된 거 보소. 좀 웃긴데? 개그 같은데 개그? 자, 핫도그카 갑시다. 핫도그카. I like hot dog. 핫도그 파는 트럭이네. 핫도그 트럭. 바로 핫도그 배달 간다. 입 벌려! 핫도그 들어간다. 바로 볼따구 파괴. 오, 뭐야 저 눈물 흘리는 거야? 이어서 이 건설 차량까지. 오, 자, 이거 필요 없어. 무슨 차인지 모르겠고. 자, 우리는 저 엄청 뒤에 있는 차를 쓰기 위해서 다양한 또 차들을 써보고 있는데 안 쓴 것들 위주로 이렇게 쓰면 돼. 가자! 파괴! 눈알 파괴! 와우! 한 곳에 집중 공격. 근데 저거 엄청 얼굴이 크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탱크들 여러분 보면은 대포도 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뭐야, 위에 탈 수 있어? 안 타, 오. 아, 근데 이거는 2인용 탱크다. 2인용 탱크 여러분. 뭐야 이거 미래 탱크 같은데?
2인용 탱크라서 포는 못 쏘고 돌격 가자. 거의 다 파괴할 것 같습니다, 이걸로. 원래 탱크가 단단하거든. 머리 뚫어버려. 이 파워 봐봐. 뒤에 제트팩까지 파괴 가능한가요? 자, 제트팩이 떨어져야 돼, 탱크야. 이거 뭐 하늘 나는 것 같은데 이거? 말이 되니 너? 일단 탈출하고요. 이어서 여러분들 드디어 이 점보 트럭 갑시다. 요게 보통 엄청나게 큰 땅을 팔 때 엄청나게 많은 흙을 옮길 때 쓰는 트럭 같거든요? 아니 광물이라던가? 아니 팀 킬하면 어떡해? 속도가 주체 안 된다. 아니 팀 킬 해버렸어, 팀 킬. 하지만 요 정도면 많이 살아있어. 자, 이것도 움직일 수 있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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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라인 잘 맞춰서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돌격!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빈포. 아니 뭐야 이거 의외로 허당인데? 안 되겠네. 기대 이하였습니다. 그러면 평소에 못 쓸 법한 이거 써봐야겠다. 뒤에 있는 거 써봐야 되거든요? 2층 버스. 2층 버스. 이거 레고로 제품 있잖아. 그거 같네. 2층 버스. 바로 얼굴에 크리티컬 데미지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얼굴에 차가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야? 오. 오. 레이저 데미지 주는 거 보소? 이러면 좀 이제 비장의 무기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죠? 건물 파괴용 자동차. 간다. 나조차도 조종하기 힘든 거다 이건. 네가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 자, 거리 잘 벌려주고 빙글빙글 돕니다. 돌아요. 빙빙 돌아. 빙빙 돌아가는 건설 자동차처럼 다 부셔버려. 렉 걸리는 것 봐. 텔포 타주고. 이빨 빠진 G맨 보스 토일렛 업그레이드 버전 계속 지금 빙글빙글 돌면서 파괴되고 있습니다. 와, 차 터졌나 보다. 그럼 이어서 저 스마일카도 의외로 괜찮을 것 같은데? 스마일카? 요거 한번 써볼까 요거? 꺼내 올 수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이게 뭐야 이거? 얘는 옆으로 돼 있어.
왜 옆으로 돼 있니? 이렇게 보여주려고? 스마일카 갑니다. 자, 얼굴 말고 이쪽에 부딪혀! 파! 스마일카, 와, 뭐야? 얼굴 다 파괴했어, 거의 다. 입을 파괴할 수가 없네. 이렇다면 또 헬기가 나가야 되나? 아파치 헬기인가 이거? 헬기로 전부 파괴 갑시다. 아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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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치. 오, 감히 네가 날 공격해? 난 너의 제트팩을 부셔줄게. 제트팩 부셔버려. 저 뭐야 여기. 제트팩, 제트팩, 제트팩 부셔버려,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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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제트팩 뒤에 갈고요. 뭐야? 프로펠러밖에 안 남았어? 제트팩 파괴. 본체가 프로펠러였구나. 내려. 그리고 또 제트기 가야 되나? 제트기? 제트기 갑시다. 제트기. 이거 처음 본 제트기인데? 슈. 자, 이번에 얼굴 천천히 가가지고 얼굴에 완벽한 데미지. 이빨 다 파괴. 임플란트 해야겠네. <laughs> 이빨 다 파괴. 이러면 거의 다 파괴한 거 아니야? 마지막 여기 탱크 갑시다. 탱크. 이거 대포 쏠 수 있어요, 진짜 리얼로. 뽕 뽕 뽕 뽕. 팀 킬하면 안 되지. 자, 여기서 저 무기 부셔. 뽕 뽕 뽕 뽕. 무기까지 다 파괴다. 탱크 좋은데 여러분? 그렇지, 방패 파괴. 일단은 한 개 부셨고요. 빈포. 탱크가 마음에 드네. 맞아, 보스 토일렛 끝을 보자고. 자, 뒤에 방어막까지. 살짝 앞으로. 자, 돌진까지, 돌진. 돌진! 돌진! 부셔! 아! 그래도 몸에 critical damage. Teleport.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G맨 토일렛까지 전부 파괴시켜 버렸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어서 파괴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지금까지 뿅!